네, 오늘은 워썬더를 한번 설치해봤습니다. 예전에 잠깐 해보다가 별로 좋은 인상을 못 받아서 안 하던 게임이거든요. 근데 최근에 F4 팬텀이 새로 업데이트 됐다는 소식을 듣고 조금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, 이거 좀 초기의 제트 전투기들, 좀 원시적인 제트 전투기들, 미그 15, 세이버 정도 수준의 제트 시뮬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봤더니, 이게 경험치를 쌓으면서 기체를 막 이렇게 모아야 되는 거거든요. 현질도 가능하기는 한데, 제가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현질을 조금 해서라도 그런 제트 전투기들로 가려고 했어요. 근데 막상 보니까 가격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. 지금 한 두어 대 모아서 패키지로 한 4, 50달러 판매하는 것 같은데, 그 돈 주고 사기는 조금, 그 돈이면 DCS 모듈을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현질을 안 하고 짬짬이 이거를 키워보려고 해요. 지금 완전히 초반 티어고요. 시뮬레이터 서버는 거의 제가 뭘 방법을 잘 모르는 건지 방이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아쉬운 대로 realistic 서버로 들어왔는데, 시뮬이랑 차이점은 라벨이랑 외부 시야 지원하느냐 마느냐, 그게 큰 차이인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몇 게임 해보니까 캐주얼하고 좀 게임 같은 맛이 또 나름의 재미가 있네요. 너무 본격적인 시뮬들은 게임이라고 하기에는 게임성이라고 할 게 너무 없으니까. 제가 프롭기들도 웬만한 전투기들 다 알지만 이런 완전 대전 초반 비행기들은 잘 몰라가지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기체들의 성능을 제가 잘 모르는 상태입니다. T10 타격기네요.
계속 따라오네. 제 기체가 쟤보다 선회는 떨어지고 속도는 빠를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것도 확실치가 않아요. 야, 위험한데. 날 도와줄 아군이 없나? 그리고 이 기체에 달린 게 7.62mm인가? 7mm 대 기관총인데 화력이 너무 약해요. 조준기도 엉망이고 뭐야, 약간 렉이 있는 것 같은데? 움직임이 이상한데? 야, 이거 그래도 쟤보다는 엔진 힘은 제가 좋은 것 같아요. 확실히 수직은 못 따라오네. 아, 조준기만 좀 제대로 돼 있어도. 이 진킹 독특하다. <laughs> 약간 렉이 있는 것 같죠? 아니, 속도도 제가 더 빠른 것 같은데? 못 따라가는데 이게? 너무 무리하지 않겠습니다.
위에 저 파란색 바랑 빨간색 바가 부활할 수 있는 티켓을 표현하는 건가요? 아군이 많이 이기고 있는 것 같은데 적기가 안 보이네요. 아까 키 10인가 뭔가 그 따라가 볼 걸 그랬다. 아군이 유리한 상황이라서 따라갔어도 됐을래나? 적방향으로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. 지상 공격을 해야 되나? 근데 이게 어느 게 아군인지 어떻게 알지? 어느 게 적군인지. 아까 어떤 서버는 들어가니까 지상군도 다 라벨이 표시가 되던데 여기는 안 되는 것 같네요. 저건 뭐야? 제이유87이면 스투카죠? 한번 가볼까요? 와, 씨. 와. 쟤한테도 1대1로 싸워도 발리는 거 아니야? 왠지 속도도 제가 더 빠를 것 같은데?
속도는 제가 좀 더 빠르긴 하네요. 거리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아이씨, 저 뭐야, 키 43이야 뭐야 저거. 저 전투기인가? 아군 도움. 와. 선내력은 이게 더 좋겠죠? 아군도 많고. 와이구야, 아군 잘한다. 키 10. 죽었네? 둘이 같이 죽었네? 아군이랑 적군이랑. 나름 재밌네요. 저는 아이엘2보다 이게 지금은 더 나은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. 적군이 장비를 모두 잃었다. 야, 이겼네. 빨리 키워서 좀 좋은 전투기 타야지. 이건 너무 힘들어요, 얘는. <laughs> 뽑기 상자. 이런 게임 같은 맛이 좀 괜찮네요. 진짜 게임을 하는 느낌. 부적은 뭐야? 첫 수상. 첫 전투. 앞에 몇 판 했었는데 나? 연구. 지금 제가 아직 이 게임 인터페이스가 다 파악이 안 돼서 그리고 선 그어진 대로 테크 트리를 타야 되는 것 같은데, 이렇게 해서 저는 일단 헬캣으로 가려고 하거든요. 헬캣을 좀 좋아하니까 제가. 한 판 더 해볼까요? 재밌는데? 빨리 안 잡히네. 리얼리스틱도 왜 이렇게 안 잡혀? 안 되겠는데요? 영상을 일단 한번 끊었다가 잡히면 다시 켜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.